십일월 이 주차 패치 노트 업데이트 안내 에피소드 사 시작되고 새로운 캐릭 나온대요. 새로운 주인공 아딘. 네, 아딘 나오고 그 저번에 언급했던 것처럼 속성 바뀌고 한다고 했는데 뭐 전직하고 속성 바꾸고 하는 거는 내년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존 애들이랑 조금 다르게 전직하고 그리고 스킬 강화도 다른 걸로 한다고 들었어요. 챕터 일을 깨면은 스킬 강화를 할 수 있고 아딘의 비급 가지고 그 뭐 기억 각인이겠죠 이거는. 그리고 챕터 사 하면은 스킬 트리 바꿀 수 있고 챕터 육 하면은 화염 속성 할 수 있고 챕터 팔 에스 하면은 냉기 할 수 있고 챕터 십까지 다 깨면은 광속성. 그래서 에픽세븐에도 이브이가 출시가 됩니다. 그 다음 기사단전 새로 나온다고 했는데 뭐 기사단 보상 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받는 스트레스에 비해서 좀 적어. 특히 상위권이 새로 시작을 한다 했고 새로 아티팩트 효과 저항 많이 올려주는 거, 그리고 에픽 패스 이번에 예 빌트레드 빌트레드 스킨 나온다 했고, 자 그리고 영안의 셀린 내일 출시가 되죠. 영안의 셀린은 제가 한번 도전은 해볼게요. 얻으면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흑기사 필리스. 야, 얘가 근데 진짜 성능 캐더라고. 눈 강화를 하면은 효과 적중 올라가는 거, 아니 뭐 괜찮아. 근데 일 스킬에 강화 효과 하나 해제도 하고 간파배기가 이제 삼 스킬이에요. 그거를 명중 사십오 퍼센트 증가. 간파배기 사용하고 대상이 도발에 걸리면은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. 그러니까 턴 시작하면은 피해 회복도 있고 자신의 생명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효과 저항이 육십 퍼센트 증가도 하고, 그리고 기본 명중이 삼십 퍼센트 증가. 속도 증가는 이건 스탯 올라가는 것 같고, 도발이나 지정 도발인한테 본인이 맞으면은 행동 게이지도 올라가고, 그러면 행동 게이지가 도발을 걸면은 두 번 상승이 된다는 거야. 내가 도발을 걸었어. 그러면 내 행동 게이지도 십오 퍼센트 증가를 하고 걔한테 맞으면은 또 십오 퍼센트가 또 증가를 해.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추가 공격, 반격, 협공, 우리 뭐 램 반격이나 아니면 헤로나 그거나 아니면은 뭐 그게 누구야? 벨리안 레이저 쏘는 거 추가로 그 촉수 나가는 거, 그거에 피격하면 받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. 이거는 야 근데 진짜 좋아 보인다. 보면은 근데 이제 명중률이 삼십 킬 명중률이 칠십오 퍼센트야. 칠십오 퍼센트. 상대에 비올레토 있다? 그러면 걔한테 그냥 도발을 걸 수 있어. 근데 걱정되는 거는 그거예요. 도발은 걸었어. 도발은 걸었는데 딴 애들이 이제 맞춰야 돼. 옆에서 도발만 걸면 뭐해. 약간 그런 거 나올 수도 있어요, 개인적으로. 근데 뭐 그래도 확실하게 나쁘진 않다. 어떻게 보면은 성능은 그냥 성능 확실해. 어 그리고 반격 데미지가 좀 덜 아프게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버티면서 싸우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이번에 빌트레드 픽업을 한대요. 뭐 빌트레드 속대에서 많이 쓰는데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뽑으시면 되고. 자 그리고 이번에 뭐 아트 북 판다고 했는데 아트 북 사면은 이거 스킨 준대요. 그리고 뭐 추가적인 그냥 약간 좀 편의성 개선 그런 거는 이제 전용 장비 있는 영웅들 아래 도감 가면은 이렇게 밑에 뜨고 누르면은 이제 옵션 뭐가 있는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변환석 이제 우리 그 전에 두 개씩 있는 거 눌러가지고 그 두 개 누르고 누르고 해가지고 막 추출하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그냥 누르면은 다 눌러진대요. 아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어 아니 뭐 이모티콘 새로 나온대요. 아 이거 이거 실레나에서도 있나? 이거 실레나에서 있으면 이거 좀 많이 쓸 것 같은데. 약간 딱 지지 하면서 너 안 나가? 마지막. 어 이거 제가 보기에는 다음 그 다다음 주 이 주 뒤에 휴방? 휴방 한다고 하신 것 같은데 미리 그래서 정보를 풀고 가는 것 같아. 그 자하크? 보기에.
모든 것은 정해진 수순대로일 뿐 예외는 없다. 죽음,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. 후회는 모든 것이 끝난 뒤에 하겠어.
자, 마지막 내용. 내일 점검하고 나서 영웅 소환권이랑 아티팩트 소환권 하나씩 준다고 합니다. 여기서 다들 원하는 거 드십시오.